제 학생분 중에 모 기업의 사장님이 한 분 계세요. 편의상 데이비드라고 할게요. 데이비드가 저랑 영어 공부를 하기 전에 예전에 예전에 뉴욕 출장에서 겪은 이야기를 해줬어요. 뉴욕 맨하탄 길거리에는 이 멕시칸 아저씨들이 핫도그를 많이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비드도 출장 갔을 때 월스트리트를 갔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핫도그를 하나 사 먹었대요. 영어 잘 못해도 막 this 이렇게 하면서 시킨 거죠. 그랬더니 이제 멕시칸 아저씨가 뭐 빵에다가 이제 소시지 딱 얹어서 "맛있겠죠?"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데이비드가 "어, 한국말 할 줄 아네 이 아저씨" 하면서 "네, 맛있겠어요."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그랬더니 또 멕시칸 아저씨가 또 쳐다보더니 "맛있겠죠?" 이렇게 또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이제 데이비드가 "네, 맛있겠어요." 하고 이제 왜 빨리 안 주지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랬는데 또 멕시칸 아저씨가 약간 화를 내면서 "맛있겠죠?" 또 물어보더래요. 막 이렇게 화를 내면서 소스를 뿌려서 주더래요. 자, 알고 보니까 "맛있겠죠?" 이렇게 한국말로 물어본 게 아니라 mustard ketchup? 머스터드 뿌려줄까? 케첩 뿌려줄까? 이렇게 물어본 거였어요. 근데 데이비드 귀에는 맛있겠죠? Mustard ketchup? Mustard ketchup? Mustard ketchup? 맛있겠죠? 로 들린 거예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귀가 뚫린다, 뭐 영어 귀를 뚫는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 말의 진짜 의미가 뭘까요? 일단 소리가 다 들린다는 뜻이겠죠? 근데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소리가 무슨 의미인지 식별이 된다라는 뜻이겠죠. 어떤 의미인지까지 이해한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친구랑 같이 뭐 영화나 미드를 보는데 어떤 장면에서 쓱 지나갔어요. 그래서 "야, 뭐래?" 하고 물어봤을 때 "아, 뭐뭐뭐뭐래" 라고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영어 귀가 뚫려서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영어 귀가 뚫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루 10시간 동안 CNN 틀어놓고 한 달 동안 들으면 된다 라는 거 절대 아니고요. 영어 듣기 잘하는 방법, 그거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영어 귀가 뚫리려면 계속 영어를 흘려듣기를 해야 된다? 24시간 영어만 틀어놓고 영어만 들어야 된다? 자, 이런 방법 절대 아니고요. 지금 이 방법은요, 여러분, 우리 같은 영어 초보들을 위한 방법이니까 참고해 주세요. 영어 잘하시는 분들은 듣지 마세요. 자, 첫 번째, 영어 단어를 알아야 돼요. 영어 단어를 알아야 된다라는 정의를 제가 다시 내려드릴 거예요. 영어 단어를 안다라는 건 여러분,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단어를 어떻게 외웠죠? English는 영어야, ENGLISH 이렇게 스펠링과 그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모양과 뜻만 외웠어요. 자, 그런데 진정한 영어 단어를 안다라는 건 여러분 세 가지를 아셔야 돼요. 자, MPF를 기억할게요. MPF. 일단 meaning, 의미를 아셔야겠죠. 뜻을 알아야 되고요. P, pronunciation, 발음입니다. 어떻게 소리 내야 되는지를 아셔야 되고요. F는 form, 어떻게 생겼는지, 모양. 쉽게 말씀드리면 스펠링을 알아야겠죠. 하나의 단어는 문자, 소리, 의미, 요 삼총사가 모여야지만이 진짜 아는 거다. 자, 제가 예전에 여러분 종로 YBM 본원의 LC, 토익 LC 강사였어요. 토익 시험에서 여러분 Part 1에 그 그림을 보고 그 그림을 잘 묘사하는 하나의 문장을 고르는 섹션이 있거든요. 그런데 뭐 예를 들어 이런 하나의 문장이 있어요. There are a lot of people at a cafe. There are a lot of people at a cafe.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근데 학생들이 여기서 어떤 단어를 못 들었냐라면 맨 마지막 단어가 무슨 뜻인지를 못 들었어요. Cafe, cafe라는 소리는 들었죠. 하지만 이 cafe라는 발음이 카페란 단어랑 동일한 단어라는 거를 매칭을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폼은 아는데, 의미는 아는데 사운드를 모르면 들었을 때 이 단어의 진짜 의미를 파악을 하지 못하죠. Mustard or ketchup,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Mustard ketchup, mustard ketchup. 내가 아는 단어죠. 분명히 mustard하고 ketchup이라는 단어를 알아요. 그래서 내가 아는 단어도 소리를 몰라. 그러면 들었을 때 모르죠. 이미 아는 단어인데도 내가 모르는 다른 뜻을 갖고 있으면 그 단어를 들었을 때 의미 파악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책이 영어로 book인데 book은 또 예약하다라는 뜻도 갖고 있잖아요. book이라는 단어가 예약하다라는 뜻인지 몰랐다면 어떤 사운드 들었을 때 book a hotel, book a hotel 했을 때 뭐 책, 뭐 호텔 뭐 어떻게 하라는 뜻이야? 못 알아듣겠죠. 눈으로 봐도 모르는 단어는 당연히 소리로 들었을 때 못 알아듣겠죠. 1000번을 들어도 스펠링, 뜻 다 모릅니다. 그냥 사운드로만 들릴 뿐이에요. 어떤 소리로만 들리겠죠. 단어 학습을 할 때 NPF, 의미, pronunciation, 발음, form, 이 단어의 형태, 이 세 가지 삼총사를 모두 다 아셔야 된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두 번째, 영어 귀뚫기를 위한 기본 베이스, collocation, idiom을 알아야지 들린다. 아는 단어인데 안 들리는 경우 있어요. 소리가 안 들린다는 게 아니라 들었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죠. 각각의 단어는 알아도 그 표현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경우, 여러분 collocation을 연어라고 해요. 네, 먹는 연어 말고 어떤 단어들이 연결돼서 하나의 의미를 만든다는 뜻이죠. 제가 어느 날 실화예요, 여러분. 어느 날 제가 친구랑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차에서 퀸의 I want to break free 라는 노래가 나왔어요. 그래서 I want to break free 막 이렇게 시작한 <laughs> 노래죠. 근데 친구가 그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사를 다 따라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가 다시 보이는 거죠. 진짜 대단하다. 너 어떻게 가사 다 외우네? 그랬더니 가사 다 외우긴 하는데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몰라 라는 거예요. I want to break free. 여러분, break란 단어, free란 단어 모두 알고 있죠. 근데 break free도 하나의 collocation이에요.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거죠. 벗어나다, 자유로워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want to break free 하면은 난 자유롭고 싶어, 벗어나고 싶어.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사가 I want to break free from your lies. 너의 거짓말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그래서 native들이, 원어민들이 즐겨 쓰는 collocation을 내가 모르면 들었을 때 안 들리죠. 의미 파악이 안 들리죠. 사운드만 듣고 break free 들렸어가 아니라 그게 무슨 뜻인지도 아는 게 진짜 들리는 거니까요. 또 뭐 예를 들어 sick and tired, 이것도 collocation의 한 예인데요. Sick and tired, 아프고 피곤한 게 아니라 질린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I'm sick and tired 하면 아, 나 질렸어. I'm sick and tired of him. 아, 나 걔한테 질렸어. 라는 뜻이잖아요. 같은 맥락으로 여러분 idiom, 자주 쓰는 관용어를 모르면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 Wake up and smell the coffee 라는 idiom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wake up and smell the coffee, 여기서 모르는 단어 없어요. 해석 가능해요. Wake up and smell the coffee. 좀 잠 좀 깨고 이거 커피 향 좀 맡아봐. 이런 뜻일까요? 네, 아니죠. 좀 이게 둔한 애들 있잖아요. 눈치 없는 애들. 아, 눈치 좀 챙겨. 단편적인 단어뿐만이 아니라 collocation, idiom도 알아야 된다. 물론 발음, 그 뜻까지. 자, 세 번째. 정말로 listening과 밀접한 요소가 나왔는데요. 영어의 발음 법칙, 음운 현상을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뉴욕에 가요. 자, 이 이제 시국이 끝나면 여러분 해외여행 많이 가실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고 싶던 뉴욕 맨하튼에 갈 거야. 그럼 여러분 맨하튼, 맨하탄 하면은 뉴욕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다는 거죠. 맨하튼, 맨하튼 이렇게 발음해야지 알아듣는다는 거죠. 미나리에 나왔던 그 음료수 있잖아요. 마운틴 듀. 한국에서는 마운틴 듀라고 해도 뭐 다 알아듣죠. 하지만 여러분이 원어민과 얘기할 때는 Mountain Dew, Mountain Dew 라고 해야지 알아듣는다는 거죠. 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거기 있었어야 했는데 I should have been there. I should have been there. I should have been there. Should have been은 should have been, should have been 이렇게 발음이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반드시 여러분이 익혀 두셔야지만이 당황하지 않고 듣고 나도 바로 리액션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개별적인 발음들 있잖아요. 뭐 p, f, v, v 또는 뭐 th 사운드, 또 t 사운드가 굉장히 변형이 많은데 특히 미국 발음에서 이런 기본적인 음소들의 발음은 제가 구해줘 English에 쫘르르륵 정리해놨어요. 그래서 저의 또 다른 또 best student 조혜련 언니와 함께 네, 구해줘 English에서 이 발음들을 잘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이거 꼭 확인을 하시고요. 연음이나 탈락되는 그런 발음 현상들은 우리가 평상시에 은하 수업에서 speak aloud 할 때 제가 모두 이러한 규칙들을 적용해서 여러분과 발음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특별히 제 영상 중에 제가 강세를 콕콕 찍어서 이렇게 표시해서 여러분과 같이 연습한 영상들 많이 있거든요. 그 영상들 위주로 연습을 하시면 발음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연음에도 익숙해지실 거예요. 아니, listening인데 왜 내가 speaking 연습해야 돼? 여러분, 내가 말할 수 있는 만큼 들려요.
그래서 여러분이 연음을 잘 알아듣고 싶어요? 영어의 어떤 특별한 음운 현상, 발음 규칙을 잘 알아듣고 싶어요? 내가 그 발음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이게 리스닝과 speaking의 선순환이에요. 내가 말할 수 있는 만큼 들리는 거거든요. 제가 이 영상 더보기에 설명란에 링크 붙여 놓을게요. 연음이나 강세 부족하신 분들은 꼭 보충하세요. 예전에 보신 분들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우리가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그 익숙한 영어 단어들도요, 그 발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돈 안 드는 최고의 영어 공부 방법 알려드렸었죠. 원서 읽기, 소리내서 원서 읽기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그거 시작하신 분들은 바로 무슨 뜻인지 아실 거예요. 내가 제대로 발음 못하는 단어들 당연히 들었을 때 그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speak aloud with rhythm and stress. 영어 발음할 때, 말할 때 강세와 리듬에 맞춰서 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제 아셨죠? 내가 말할 수 있는 만큼 들린다. 그래서 지금 리스닝 잘하는 법 설명해 드리는 지금 이 시간에 영어를 제대로 소리내서 발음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영어 듣기 잘하는 비결 네 번째, 이해 속도가 빨라야 합니다. 빨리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가장 핵심이 되는 요소인데요. 이해력은 아주 종합적인 능력이죠. 오히려 미드나 영화를 볼 때는요, 그 주인공들 간의 어떤 상황, 주거니 받거니 하는 대화, 그렇게 길지 않은 대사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쉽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뉴스나 좀 더 빨리 말하는 긴 문장은 방심하는 순간 슉 지나가 버리죠. 그래서 토익에서도 긴 지문이 쉬지 않고 쭉 연결돼서 나오는 파트 4가 어려운 거죠. 천천히 말해주면 좀 더 쉽겠죠. 노멀 스피드로 말한다 하더라도 영어 초보인 우리들한테는 그게 빨리 느껴지고 쑥 지나가서 남는 게 없어지죠. 우리가 딱 어떤 사운드를 들었을 때 우리 뇌에서 이걸 처리하는 속도가, 이해하는 속도가 스피커의 말하는 속도를 쫓아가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사운드를 딱 들었을 때 의미 파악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걸 극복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긴 리스닝 스크립트 또는 지문을 한 꼭지라도 뽀개기를 해보는 거예요. 뽀개는 게 뭐냐면 이제 스크립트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럼 모르는 단어, 숙어, idiom 이런 거 공부하고 한 문장씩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꼼꼼하게. 문장이 무슨 의미인지 파악한 상태에서 반복해서 소리내서 읽어보고 그 다음에는 오디오를 들으면서 동시에 따라 읽는 거죠. 동시 따라 읽기가 바로 쉐도잉이에요. 네이티브의 말을 1초 정도 앞세워서 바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 쉐도잉까지 여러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잘 따라가셨다면 그 다음에는 스크립트 없이 듣기만 해보세요. 그러면 그 내용이 다 들리고 이해가 되고 오히려 느리게 들리는 현상까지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영어 문장의 내용을 파악한 상태에서 소리내어 읽기, 소리내어 말하기는 리스닝에 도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공부 방법으로 긴 문장 듣기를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영어 공부가 쌓이고 쌓여서 영어에 대한 감각이 생기면서 좀 더 여유롭게 듣기가 가능해집니다. 여러 가지 background knowledge도 생기고 사운드 데이터도 쌓이고 어순 감각도 쌓여서 여러분의 뇌가 이해하는 속도가 스피커가 말하는 속도보다 빨라지기 때문이에요. Information processing, 정보 처리라고 하죠. 여러분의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게 빨리 이해하는 거예요. 역시 이 방법 하나로 귀가 빵 뚫렸어요. 이런 건 없답니다. 왜냐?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처럼 영어 귀가 뚫린다는 것은 영어 사운드가 무슨 말인지 구분이 된다. 즉 의미 파악이 된다라는 것까지 포함하는 거거든요. What are you gonna do this weekend? What are you gonna do this weekend? 이거 다 들은 다음에 아, what은 무엇이고 going to는 뭐뭐 할 것이다고 this weekend는 이번 주말이야. 이렇게 따지고 분석해서 모아 모아서 다시 해석하는 게 아니잖아요. 듣자마자 아, 이번 주에 뭐 할 거야? 라는 말이 통으로 의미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영어 귀가 뚫린다는 거, 듣자마자 바로 무슨 의미인지 이해한다는 거. 그런데 이 능력은 영어에 대한 전반적인 기본 실력이 있어야 한다. 영어 듣기 잘하는 비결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영어 단어를 알아야 된다. 영어 단어 MPF를 기억하자. Meaning, Pronunciation, Form 이 삼총사를 다 아는 것이 진짜 그 단어 표현을 아는 것이다. 두 번째, collocation, idiom 알아야 된다. 세 번째, 영어 발음 법칙, 음운 현상 알아야 된다. 그래야지 들린다. 네 번째, 이해 속도가 빨라야 된다. 스피커의 말하는 속도보다 나의 뇌에서 information processing 하는 속도가 더 빨라야 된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 각자가 공부하는 방법도 점검을 하시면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아직 실천하지 못한 방법이 있다면 저와 함께 차근차근 꾸준히 함께 공부해요. 하루 10분씩 영어 공부 일단 실천해 보시고요. 재밌으면 하루 30분. 이렇게 영어 공부는 운동하기, 밥 먹기처럼 루틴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오늘의 은하 수업은 여기까지.